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요일 아침 뉴스투데이 울산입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국민의힘을 탈당해 더불어민주당에 입당한 김상욱 의원에 대한 반발이 커지는 가운데 정치 후원금 반환 요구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울산시 선거관리위원회가 제21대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각 행정기관과 기업체, 근로자의 투표시간 보장을 요청했습니다. 울산이 암모니아 벙커링 규제 자유특구로 지정됐습니다. 암모니아는 탄소를 배출하지 않는 친환경 연료로 주목을 받고 있어 시장 선점이 기대됩니다. 울산 버스노조가 오는 28일 총파업을 예고했습니다. 노사 협상이 난항을 보이고 있어 파업 현실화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을 탈당해 더불어민주당에 입당한 김상욱 의원에 대한 반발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역구인 남구갑 지역에서 연일 성토가 이어지고 있는데 국민의힘 이름으로 받은 정치 후원금도 반환하라는 요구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조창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역 정치권에 김상욱 의원의 국민의힘 탈당과 민주당 입당의 여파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번엔 김 의원의 지역구인 남구갑 국민의힘 소속 지방의원들이 성토에 동참했습니다. 이들은 김 의원이 고 심완구 전 울산시장을 언급하며 민주당 입당 이유를 설명한 것을 두고 고인과 시민에 대한 모독이라고 비난했습니다. 또 기회주의적 철새 정치를 하고 있는 김 의원은 그동안 모은 정치 후원금도 후원자들에게 돌려줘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국민의힘 소속이라는 믿음 아래 모인 정치 후원금을 가지고 민주당으로 이적한 것은 명백한 기만이다. 후원자들과 함께 후원금 반환 운동을 전개할 것이며 끝까지 책임을 물을 것이다.
지난해 김상욱 의원이 걷어들인 정치 후원금은 1억 4,606만 원. 후원자들의 요구에도 김 의원이 이 후원금을 돌려줘야 할 의무나 방법은 없습니다. 정치자금법상 후원회가 적법하게 후원금을 기부받은 후 정치적인 이유나 단순 변심, 지지 철회 등의 이유로 반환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실제 후원금 반환 여부와 관계없이 정치적 배신에 대한 책임을 묻기 위한 후원자들의 반환 요구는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최소의 도리는 지켜야 되는데 최소의 도리까지 망각하는 사람 같아 내가 보니까.
현직 국회의원의 입당 여파로 더불어민주당 울산시당 내부에서도 미묘한 기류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당원들의 소통 공간에 더 큰 정치를 위해 수도권으로 자리를 잡으라는 요구가 나올 정도로 내부 견제가 시작되고 있는 겁니다. 당장은 큰 갈등으로 불거지지 않고 있지만 대선 이후 지방선거 국면으로 전환되는 과정에서 적지 않은 논란이 일 것으로 전망됩니다. MBC 뉴스 조창래입니다.
울산시 선거관리위원회가 각 행정기관과 기업체에 근로자의 투표시간 보장을 요청했습니다. 선관위는 근로자가 사전투표기간과 선거일에 모두 근무하는 경우 고용주에게 투표에 필요한 시간을 청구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정당한 사유 없이 이를 보장하지 않으면 1,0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받을 수 있다며 적극적인 투표권 보장을 당부했습니다. 울산이 국내 최초의 암모니아 벙커링 규제 자유특구로 지정이 됐습니다. 친환경 연료로 주목을 받지만은 독성 때문에 규제를 받은 암모니아를 이동식 탱크로리로 선박에 직접 공급을 할 수 있게 된 건데, 해상에서 공급하는 기존 방식보다 간편하고 저렴해서 탄소 중립 시장을 선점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최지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울산항에서 12km가량 떨어진 바다 위에 대형 컨테이너선이 떠 있습니다. 옆에 붙어있는 작은 선박은 연료 공급선으로 컨테이너선에 메탄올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메탄올은 탄소 배출량이 적은 친환경 연료지만 강한 독성으로 인한 위험성 때문에 이렇게 해상에서 공급됩니다. 그런데 앞으로는 바다에 나가지 않고 육지에서 간편하게 선박 연료를 주입할 수 있게 됩니다.
과학 기반시설이 비축되어 있어서
울산이 국내 최초의 암모니아 공급 규제 자유특구로 지정돼 이동식 탱크로리에서 선박으로의 연료 공급이 가능해진 겁니다.
탄소세를 도입하기로 하면서 4세대 친환경 선박에는 사실은 수소 선도 도시로 선정이 되었고 또 2000 탄소세를 도입하기로 하면서
암모니아도 메탄올처럼 독성이 강하지만 이산화탄소를 배출하지 않고 수소보다 생산 단가가 저렴해 2050년에는 점유율이 50%에 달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당장 현대미포조선이 건조 중인 중형 암모니아 추진선 8척에 손쉽게 연료를 공급할 수 있고 관련 기술 실증과 부품 국산화 등으로 친환경 선박 시장을 선점하는 계기가 될 전망입니다.
향후 폭발적 성장이 예상되는 전 세계 암모니아 조선 기자재 시장을 울산이 선점할 수 있도록 모든 역량을 집중하겠습니다.
규제 자유특구는 국가가 전략산업을 육성하기 위해 한시적으로 규제를 풀어주는 제도입니다. 앞서 수소그린 모빌리티 특구에 이어 암모니아 벙커링 특구까지 주력산업 고도화를 위한 울산의 노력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최지호입니다.
울산 버스노조가 일주일 뒤 총파업을 예고한 가운데 노사의 임단협 논의에 진전이 보이질 않고 있습니다. 울산 버스노조는 어제 사측과 임단협 1차 조정회의를 진행했지만 기본급 8.2% 인상과 상여금 통상임금 편입 등 핵심 쟁점에 대해 합의점을 도출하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울산시는 오는 27일 최종 협의가 결렬되면 28일 첫 차부터 889대 버스 가운데 702대가 운행이 중단될 것으로 보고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2029년 가덕도 신공항 개항이 갈수록 불투명해지고 있습니다. 사업자 재선정 절차가 미뤄지고 있는 데다 대선이 2주 앞으로 다가오면서 최종 결정이 일러야 다음 달에나 가능할 걸로 보이는데 부산시가 기자회견까지 열면서 국토부 압박에 나섰습니다. 류재민 기자입니다.
가덕신공항의 2029년 말 개항 가능성이 점차 줄고 있습니다. 현대건설 컨소시엄이 공사기간을 2년 더 연장하겠다며 제출한 기본 설계안에 대해 국토부는 일단 거부 의사를 밝혔지만 아직 정식 계약 파기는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우선은 현대건설이 제출한 기본 설계안을 더 검토해봐야 한다는 이유에서입니다. 검토 기간이 길어지면서 국토부가 차기 정부로 책임을 미루려 한다는 비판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 부산시가 결국 국토부를 압박하고 나섰습니다. 심의를 조속히 마치고 기존과 동일한 조건으로 입찰 재공고에 나서 시공사를 빨리 다시 찾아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 시는 공사기간을 변경하는 어떤 시도에 대해서도 반대한다는 입장을 밝히는 바입니다.
부산시는 현대건설의 주장이 받아들여져 공사기간이 조금이라도 연장되면 사업 예산 등에 대한 적격성 검토를 다시 받아야 하는 등 사업의 추진 동력이 떨어질 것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부산시가 국토부를 향해 공식적으로 목소리를 낸 건 지난달 28일 현대건설이 기본 설계안을 제출한 당일 이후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 국토부는 부산시 반응에 불편한 기색을 드러냈습니다.
계약 절차가 무산된 계획을 그냥 바로 재공고하라는 게 맞는지 잘 모르겠어요. 실현 가능한 계획이 저희가 말을 하고 있는데 공고부터 먼저 하라는 주장은 좀 납득하기 힘듭니다.
또 10,000페이지나 되는 기본 설계안을 제대로 검토하기 위해선 최소 한 달이 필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결국 부산시의 바람과는 달리 사업 속도에 키를 쥔 국토부의 의지에 따라 새 정부 출범과 함께 가덕 신공항의 로드맵이 다시 그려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MBC 뉴스 류재민입니다.
청주의 대표적 도서관인 충청북도 교육도서관이 1년 4개월의 리모델링을 거쳐 다시 문을 열었습니다. 읽을 만한 책을 AI가 골라주고 또 로봇이 길을 안내하는 등 첨단 시설을 갖춘 복합 문화 공간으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신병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도서관을 찾은 학생들을 로봇이 반깁니다. 원하는 분야만 정해주면 AI 기능이 다양한 책을 소개해줍니다.
관심사를 선택한 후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
책을 선택하면 책이 있는 곳까지 안내하는 것도 로봇의 몫입니다.
바로바로 안내해주니까 쉽게 쉽게 편리하게 찾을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원하는 동화를 선택하자 방 전체에 영상이 재현됩니다. 중간중간 손으로 누르고 발로 밟으며 직접 몸을 움직여 선택해야 다음 이야기가 진행됩니다. 동화를 몸으로 체험할 수 있도록 한 실감형 체험실입니다.
VR, AR 이런 시스템들이 굉장히 잘 되어 있고 보니까 또 장르도 여러 가지 되어 있어서.
충청북도 교육도서관이 203억 원을 투입해 리모델링을 마치고 새롭게 문을 열었습니다. AI 기반 시스템을 갖췄고 로봇과 미디어월 문화 자판기 등 다양한 스마트 기술을 도입해 이용자의 편의를 높였습니다. 미래 디지털 도서관을 체험할 수 있는 실감 서재와 필사 공간, 영화 음악 감상실도 마련됐습니다. 4층 전체는 청소년 전용 공간으로 꾸며졌습니다. 자유롭게 영상과 웹툰, 음악 등 다양한 창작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독서 체험과 인문 소양 프로그램도 운영됩니다.
책을 보관하고 읽는 공간과 그걸 넘어서 이제는 세상을 연결하고 또 많은 지역사회 모든 구성원들이 함께 복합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는.
최근 도서관이 늘어나며 도서관마다 특성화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청주의 대표적인 도서관인 충청북도 교육도서관. 단순하게 책을 읽고 공부하는 공간에서 벗어나 디지털을 활용해 책을 다양하게 접하고 교육 문화 활동도 할 수 있는 복합 공간으로 탈바꿈했습니다. MBC 뉴스 신병관입니다.
음주 과속운전으로 2명의 사상자를 낸 뒤 일명 술타기를 했던 운전자에 대한 항소심에서 재판부가 이례적으로 1심보다 높은 형량을 선고했습니다. 고의로 수사를 방해한 점과 또 반성의 모습도 보이지 않는다며 이같이 판단을 했습니다. 정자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해 6월 제한 속도가 시속 50km인 일반 도로를 시속 159km로 질주해 한 명이 숨지고 다른 한 명을 크게 다치게 한 일명 포르쉐 음주운전자. 검찰이 법정 최고 형량인 징역 7년 6개월을 구형했지만 1심 법원은 피해자와의 합의 등을 이유로 징역 6년을 선고했습니다. 이후 운전자와 검사 모두 항소했는데 항소심 재판부는 원심을 파기하고 형량을 징역 7년으로 높였습니다. 검사 측에 형이 너무 가볍다는 주장이 받아들여진 겁니다. 재판부는 취중인 상태에서 추가로 술을 마셔 음주 측정에 혼선을 주는 일명 술타기에 집중했습니다.
당시 남성은 경찰이 음주 측정을 하기 전 두 차례 응급실과 사고 현장 인근 편의점에서 캔맥주를 각각 한 캔씩 마셨는데 재판부는 당시 응급실로 이송될 만큼 온전하지 않은 상태에서 반복적으로 술을 마실 만한 이유가 없다고 봤습니다. 남성의 술타기 행위는 결국 수사를 방해할 목적으로 보인다며 잘못을 인정하려는 마음이 있냐고 비판했습니다. 음주운전 전력이 있음에도 다시 음주 사고를 냈고 책임을 회피하려는 태도도 보였다며 1심의 형량은 가볍다고 판단했습니다. 재판부가 선고하는 동안 방청석에 있던 피해자 측 가족들은 눈물을 멈추지 못했습니다. 한편 술타기 등을 하면 음주 측정 거부와 동일하게 처벌하는 일명 김호중 방지법은 다음 달 4일부터 시행됩니다. MBC 뉴스 정자영입니다.
공무원을 사칭해 납품을 유도하는 범죄가 잇따르면서 울산시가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울산시는 최근 울산시 산업안전팀장을 사칭한 남성이 안전용품 판매업체에 위조된 구매 공문을 발송하고 전화로 납품을 유도하는 사기를 벌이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울산시는 현재 업체 두 곳에서 피해를 본 것으로 파악하고 경찰 수사를 의뢰했으며 추가 피해 여부를 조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노동역사관 건축 신고에 대해 주민 반대를 이유로 허가를 하지 않은 울주군의 행정 판단은 위법하다는 법원 판결이 나왔습니다. 울주군 삼동면 금곡마을에 부울경 노동역사관 건립을 추진해온 건립위원회는 2022년 울주군이 주민 반대를 이유로 건축 신고를 허가하지 않자 행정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건립위원회는 지난 15일 대법원이 최종적으로 위법 사실을 확인한 만큼 노동역사관 건립을 차질 없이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울산지법 형사 1단독은 장애인을 학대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장애인 보호작업장 전직 원장 A씨에게 징역 1년 6개월을, 또 전직 팀장 B씨에게 징역 1년 2개월을 선고했습니다. 이들은 지난 2019년 7월부터 2021년 4월까지 울산의 한 장애인 보호작업장에서 일했던 장애인 10명가량을 정신적, 신체적으로 학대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유니스트가 사회탐구 스타 강사 이지영 씨를 인공지능 대학원 특임 교수로 임명했습니다. 임용 기간은 3년으로 이지영 교수는 AI 의식과 윤리, 또 사회적 책임과 관련된 교육과 연구를 수행하게 됩니다. 지난 2월 이세돌 특임 교수에 이어 이지영 교수를 임명한 유니스트는 두 교수가 AI 연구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울주군이 지역 기초자치단체 가운데 처음으로 직원을 신규 채용하는 소상공인에게 인건비를 지원합니다. 울주군은 울산경제일자리진흥원과 함께 지역 소상공인의 신규 채용 직원을 3개월 이상 고용할 경우 150만 원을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지원 대상은 연매출 3억 원 이하 소상공인으로 음식, 숙박, 도소매 업종은 5인 미만, 또 제조, 운수, 건설업은 10인 미만 사업장에 해당됩니다. 울주군 시설관리공단이 드론을 활용해 주요 공공시설물에 대한 안전점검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공단은 오는 24일까지 평소 접근이 어려운 공단 지역과 축구장 조명타워 등 안전사고 우려 시설물에 대해 드론을 활용한 안전점검을 진행합니다. 이번 안전점검에서 문제점이 확인되면 곧바로 보수 작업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오늘 날씨 전해드리겠습니다. 정윤아 기상캐스터입니다.
한발 앞선 여름같이 덥고 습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어제 아침은 대부분 지역 최저기온이 20도 안팎을 보이며 5월답지 않게 더웠습니다. 그래도 낮부터는 더위가 한결 누그러질 텐데요. 아침 최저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게 출발하고 있지만 한낮 기온은 22도에 그치며 예년 이맘때 봄 날씨를 되찾겠습니다. 특히 울산은 한낮 기온이 19도에 머물며 어제보다 9도가량이나 낮을 것으로 예상돼서 큰 기온 변화에 건강관리 잘해주셔야겠습니다. 오늘 아침 전국의 하늘빛이 대체로 흐린 가운데 경남 서부 지역은 낮부터 5에서 10mm의 비가 내리겠고요. 현재 남해안을 중심으로는 안개로 시야가 답답한 곳이 많습니다. 출근길 안전운전 하셔야겠습니다. 이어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부산과 양산이 17도, 울산이 15도로 어제와 비슷하게 출발하고 있고요. 한낮 기온은 울산이 19도, 양산이 23도까지 오르며 어제보다 낮겠습니다. 계속해서 경남 기온도 살펴보시면 현재 창원이 19도로 출발하고 있고요. 한낮 기온은 밀양과 창원이 24도가 예상됩니다. 내륙 지역도 어제보다는 더위가 한풀 꺾이겠습니다. 현재 19도 안팎의 기온을 보이고 있고요. 낮 최고 기온은 합천과 진주가 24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먼바다에서 최고 2.5m까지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기온은 예년 이맘때 수준을 보이며 더위는 주춤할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2025년 태화강 마두희 축제에서 함께 축제를